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어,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원주의 신평저수지입니다. 어, 낚싯대들 다 편성을 했습니다. 얼음낚시를 할 계획이고요. 지금 삼 점 육 칸 다섯 대를 폈는데 얼음구멍 다섯 개에 약간 지그재그 형태로 채비를 다 넣습니다. 어, 오늘은 지금 앞에서 낚시 검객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친구가 그 드릴이 있어서 쉽게 구멍을 뚫어서 다섯 대를 폈습니다. 역시 문명의 이기가 <laughs> 좋습니다. 지금 제가 자리 잡은 곳은 이 신평저수지의 중간쯤입니다. 딱 중류 지점 정도 되고, 대체로 하류 쪽에 지금 한 이십여 명 정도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다들 지금 이제 막 도착해서 대편성들 하고 계시는 그런 시간들이고요. 어, 제 방 쪽으로 이렇게 앉아 계시는 분들이 한 이십여 명 정도 되고, 네, 상류 쪽으로도 한 열 명 정도가 지금 대편성을 하고 계시는 시간입니다. 상류 쪽은 이제 동쪽입니다. 상류 쪽이. 제가 얼음낚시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올해 제가 얼음낚시는 꾸준히 했습니다. 근데 어, 조과가 썩 좋지를 못했습니다. 가서 뭐 꽝을 친 것도 한두 번 정도 있고요. 뭐 한두 수 정도 이렇게 낚아서 그것도 입질을 제대로 제가 촬영을 하지를 못하거나 해서, 어, 영상으로 만들 만한 <laughs> 그런, 어, 조행기가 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조금 늦게 오시는 분들이 보니까 대체로 하류 쪽으로들 가시네요. 하류 쪽이 조과가 좋나? <laughs> 가족들끼리 같이 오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네, 정면 낚시하는 낚시 검객 한수 했습니다. 오, 씨알도 커. <laughs> 조금 전에 몇 번 헛챔질 하더니 오, 씨알도 좋습니다. 아침에 도착해서 낚시했던 포인트에서 약 두 시간 정도 입질이 없어서 하류 방향으로 약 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하류 쪽으로 이동하니까 수심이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깊어졌습니다. 오늘 눈이 좀 덮여 있어서, 어, 입질 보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음, 하여튼 지금까지는 현재 입질이 없고 현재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아까 낚시 검객이 한 마리 잡는 거 말고는 지금 <laughs> 사실 붕어 잡는 것도 목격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입질이 좀 없는 상태입니다. 입질 없을 때 뭐 자리 옮기고 고패질 자주 해주는 거 밖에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내 옆에 구멍에 입질 쑥 들어가 버렸는데, 네, 구멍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붕어 나옵니다. 얼음 낚시에서 아주 씨알 좋은 붕어가 나왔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한 여덟 치 정도 되는 붕어가 나왔습니다. 찌를 근사하게 올려줬는데 제가 <laughs> 사실 이걸 카메라를 돌려서 켜서 찍으려고 하니까 끌고 들어가서 담지를 못했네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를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찌는 수수찌입니다. <laughs> 제 잘 아시는 수수님께서 만들어 주신 수수찌 쓰고 있고요. 어, 봉돌, 주봉돌이 떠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나눔 봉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가지바늘을 연결을 해서, 가지바늘은 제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놨고요. 아래쪽에 어, 지금 음, 아랫바늘이 있는데, 금방 요 나온 붕어는 윗바늘, 뜬바늘을 물고 나왔습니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있는 떠 있는 뜬바늘에 나왔고요. 음, 가지채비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얼음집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laughs> 한눈판 사이에 앞에 예, 왼쪽에서 두 번째 찌가 사라졌는데요. 뭐 없습니다. <laughs> 지금 뭐가 잔입질이 있으면서 입걸림은 되지 않는 그런 입질들이 몇 번 있네요. 네, 열두 시가 돼갑니다. 뭐 이제 점심시간 되니까 여기저기서 <laughs> 라면도 끓여서 드시고 그렇습니다. 지금 정면에 계시는 분들이 아침에 어, 제 영상도 보시고 또 구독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또 그 중에 한 분은 또 끝보기 낚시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어, 인사들을 나눴는데, 어, 저한테도 같이 와서 같이 점심 식사 하자는 거를, 제가 요즘에 어, 살이 좀 너무 많이 쪄서 어, 일일 일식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한 끼만 먹는데, 그래서 아쉽게 같이 점심 식사를 못하게 됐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챙겨서 같이 식사하자고 하고, 이 얼음 낚시에 오면 주변 분들이랑 같이 모여서 또 이렇게 식사하는 재미도 크죠.
어, 낚시 검객도 같이 지금 식사를 하려고 준비를 해왔다가 혼자 지금 라면 끓여 먹으러 <laughs> 갔습니다. 좀 다이어트를 해서 날씬한 모습으로 <laughs> 영상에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렁이 끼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육 호 바늘을, 붕어 바늘 육 호를 쓰는데요. 작은 바늘이죠. 그래서 이 바늘로 지렁이 그 대가리 쪽 끝에서 끼워 넣어서 바늘이 환대를 진하게 해서 바늘 끝을 빼냅니다. 그 다음, 음, 지렁이를 아예 목줄까지 올려 끼우고요. 그런 다음 다시 바늘을 잡고, 어, 아래로 내려와서 거의 지렁이 끝부분에서 다시 찔러 넣어서 꼬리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 끝이 살짝 나오게 하고, 그리고 위로 밀어 올렸던 부분을 아래로 다시 잡아당겨서 이렇게, 음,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신평지는, 어, 씨알이 큰 붕어들보다는 어, 잔씨알이지만 마리수로 많이 나오는 낚시터입니다. 어, 아까 여기 이제 거의 매주 오셨던 분들 말씀도 오면 한 이십 수 정도씩은 낚는다고 하시네요. 근데 아쉽게 <laughs> 오늘 지금 보시다시피 눈이 다 덮여 있습니다. 전체 눈이 덮여 있고 그러면 활성도가 좀 떨어지죠. 그래서 평소 지금 이십 수 낚으신다는 분들도 <laughs> 한 마리 아니면 거의 한 마리도 못 낚는 그런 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얼음 낚시를 해보면 신기할 정도로 한번 패턴이 망가지면, 어, 그게 이제 첫 얼음 낚시에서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 해 이상하게 꼭 안 나오는 터로만 비켜다니면서 낚시를 하게 되는데, 올해 지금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어, 이곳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한 하루 이십여 수 정도씩은 나온다는 곳인데, 어, 지금 한 마리 낚고 있습니다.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는 건 지금 여기 낚으신 분들 중에서 그 여덟 치가 가장 큰 씨알이라는 정-, 정도, 그 정도가 조금 위안이 됩니다. 아침에 날씨가 흐렸습니다. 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는데, 어, 지금은 그래도 구름 사이로 가끔씩 햇살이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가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음, 아까 <laughs> 제 친구 낚시 검객하고 조금 더 오늘 낚시를 해보자 그랬습니다.
네. <laughs> 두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네, 이 녀석은 한 여섯 치 되는 붕어입니다. 두 번째 나온 붕어이고요. 찌를 다 올려줬는데 <laughs> 아, 뭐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 올려 있다가 옆으로 살짝 끌고 가는 음, 그런 입질로 나왔습니다. 네, 지금 보는 게 가장 왼쪽 일 번인데요. 보면 찌가 오른쪽 구멍으로 가서 오른쪽 편, 구멍 오른쪽 편으로 가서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예, 금방 살짝 이동을 했고요. 그래서 한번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대가 찌가 올라와도 입질이 밑걸림이 안 닿던 데인데 요건 지켜보면서 <laughs> 다른 데들 고패질을 좀 해줍니다. 찌를 가급적이면 얼음구멍 가운데에다가 세워놓으면 이렇게 이동했다거나 했을 때 어, 다른 곳을 보다가도 움직였다는 것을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찌는 얼음구멍 가운데쯤에 위치시켜 놓는 게 좋습니다. 네, 낚시 검객 자리입니다. 붕어 몇 마리나 잡았나 보겠습니다. <laughs> 네, 내수 낚아놨네요. 낚싯대를 몇 대를 편 거야? 부채꼴로 아주 멋지게 펴놨습니다. 신평지에는 떡밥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체로 내림 낚시 기법으로 하시는데요. 지금 보시면 세 대 펴놓고 하시고 미끼는 글루텐 사용하시는데 음, 굉장히 많은 붕어를 낚아 놓으셨습니다. 뭐 이분보다 더 낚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오늘 잘 안 나온다고 하시네요. 지금 이 조사님도 떡밥 낚시 하시는데 여섯 마리 낚아 놓으셨습니다. <laughs> 두 대로.
자꾸 계산해야지.
뭐 오늘 지금
동주수 따라 저, 저 옥수수 깨서 넘는 사람들이 어딨어?
오늘 여기서 제일 많이 낚으신 어르신 지금 낚시 모습입니다.
에이.
<laughs> 제가
어떤 저기서 스물여섯 마리 잡았는데.
음, 채비도 보고 했는데 굉장히 많이 낚아 놓으셨습니다. 어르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해서 안 되면 집에 가서 고민도 좀 하고 그래서 낚시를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항상 일로 오세요?
여름에 많이 왔어요.
음.
문막이니까 여기서.
이 입질이 어떻게 약한지 좀 움직이고 그럼 땡겨야지.
음,
그래서 저 긴 데 가지고 내가 나쁘게 평한 건 아니에요. 난 눈 시력이 이게 약해서 못 봐서 그러지.
네.
참 까다로워요, 아주.
어, 낚시 검객이 낚은 붕어들입니다. 가장 큰 게 한 일곱 치 되겠네요. 그리고 여섯 치가 주종이고, 네. 내수 돌려보냅니다. 다음에 또 나와야 될 텐데.
나와야지.
<laughs> 네, 제가 낚은 붕어도 지금 돌려보내겠습니다. <laughs> 음. 어, 마리수는 얼마 안 되는데 그래도 여덟 치 한 마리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가라. 네, 지금 오후 세 시입니다. 어, 오늘 오후 네 시까지 낚시를 해보려고 했는데 입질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눈이 다 덮여 있고요. 그래서 아까 떡밥으로 낚시하신 분들만 마리수로 낚으셨고, 어, 오늘 대체로 지렁이로 얼음 낚시 하신 분들 조과가 저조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어, 두 수에 그쳤고, 저랑 동출한 낚시 검객은 네 수. 그래서, 어, 대체로 오늘은 낱말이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입질을 보지 못한 분도 제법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제가 몇 번 출조를 했는데 한두 마리 붕어들밖에 못 낚아서 영상을 만들지 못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질 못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마리수가 적고 입질도 적었지만, 어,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뵙겠습니다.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 오늘 입질이 한 번도 없었던 데부터 접자. <laughs>